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안식일에 군주가 여호와께 드릴 번제는 흠없는 어린 양 6마리와 흠없는 수양 1마리라. 그 소제는 수양 하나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니라. 초하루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6마리와 수양 한 마리를 드리되 모두 흠없는 것으로 할 것이며 또 소제를 준비하되 수송아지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수양에도 밀가루 한 에바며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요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군주가 올 때에는 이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그러나 모든 정한 절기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나아올 때는 북문으로 들어와서 경배하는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오는 자는 북문으로 나갈지니라. 들어온 문으로 도로 나가지 말고 그 몸이 앞으로 향한 대로 나갈지며 군주가 무리 가운데에 있어서 그들이 들어올 때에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에 나갈지니라. 명절과 성회 때에 그 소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밀가루 한 에바요 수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요 모든 어린 양에는 그 힘대로 할 것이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침마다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번제를 갖추어 나 여호와께 드리고 또 아침마다 그것과 함께 드릴 소제를 갖추되 곧 밀가루 6분의 1 에바와 기름 3분의 1 힌을 섞을 것이니 이는 영원한 규례로 삼아 항상 나 여호와께 드릴 소제라. 이같이 아침마다 그 어린 양과 밀가루와 기름을 준비하여 항상 드리는 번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군주가 만일 한 아들에게 선물을 준즉 그의 기업이 되어 그 자손에게 속하나니 이는 그 기업을 이어받음이오니와 군주가 만일 그 기업을 한 종에게 선물로 준즉 그 종에게 속하여 흰까지 이르고 그 후에는 군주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군주의 기업은 그 아들이 이어받을 것임이라. 군주는 백성의 기업을 빼앗아 그 산업에서 쫓아내지 못할지니 군주가 자기 아들에게 기업으로 줄 것은 자기 산업으로만 할 것임이라. 백성이 각각 그 산업을 떠나 흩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곁 통행구를 통하여 북쪽을 향한 제사장의 거룩한 방에 들어가시니 그 방 뒤 서쪽에 한 처소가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제사장이 속건제와 속죄제 희생제물을 삼으며 소제 제물을 구울 처소니 그들이 이 성물을 가지고 바깥들에 나가면 백성을 거룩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시고 나를 데리고 바깥들로 나가서 나를 뜰 네 구석을 지나가게 하시는데 본즉 그 뜰 네 구석에 또 뜰이 있는데 뜰의 네 구석 안에는 집이 있으니 길이는 40척이요 너비는 30척이라 구석의 네 뜰이 같은 크기며 그 작은 네 뜰 사방으로 돌아가며 부엌이 있고 그 사방 부엌에 삶는 기구가 설비되었는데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는 삶는 부엌이니 성전에서 수종드는 자가 백성의 제물을 여기서 삼을 것이니라 하시더라.
예배자로서의 왕과 백성에 대한 얘기가 에스겔 46장에 소개가 됩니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법을 말해줍니다. 백성들도 왕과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의 태세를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자세한 예배법을 1절로 15절은 말합니다. 안식일 월삭에 대한 규례입니다. 성전 안뜰 동향한 문은 보통으로는 열지 못하는 것이지만 안식일과 월삭에는 열기 때문에 왕이 들어갈 수 있으나 문벽 곁까지만 갈 수 있으며 제사장이 그를 대신하여 예배를 드려줍니다. 왕은 그 문턱에서 경배한 후에는 밖으로 나갑니다. 왕도 제사 드리는 일만은 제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을 볼 때 이 일이 얼마나 엄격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백성들도 문 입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였습니다. 안식일은 주별, 월삭은 월별인데 이때 왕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은 어린 양, 수양, 수송아지, 밀가루, 기름 등입니다. 특별히 희생제물, 수양과 수송아지지요. 이 일에 대해서는 흠이 없어야 하며 소제를 곡물로 드리는 제사를 말하는데 함께 드리는 것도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곡물로도 축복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배 통로와 축일 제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기서는 안식일이나 월삭 같은 보통 제일이 아니라 유월절과 같은 큰 제일을 말합니다. 이런 때 모든 사람이 참가해야 합니다. 그리고 북문으로 들어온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임한 자는 북문으로 나가는 까닭에 혼잡 없이 질서를 유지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 왕이나 평민이나 차별 없이 한결같이 경건한 태도를 취하여야 합니다. 즉 만인 평등인 것입니다. 안식일 월삭에는 왕은 특별 장소에서 예배하게 됩니다. 아침에는 번제, 저녁에는 소제를 매일 드렸던 것입니다. 왕의 기업에 대해서 16절에서 18절은 말하고 있습니다. 왕이 자손들에게 물려줄 기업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다시 말하면 왕이 자기의 것을 자손에게 물려주는 것은 가하지만 백성의 것을 빼앗으면 안 됩니다. 강제로 하면 안 될 것이요, 호의로라도 불법으로 받을 수도 없고 제공할 수도 없나니 그 원리는 모든 토지의 소유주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종에게 분급된 것은 비록 왕이라도 변동하지 못하며 이로 인하여 백성들의 이산운동을 방지하려 함인 것입니다. 아합은 이 규례를 무시하고 나봇의 포도원을 강제로 탈취하다가 결국 무서운 벌을 받고 망하게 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희생의 제물에 대해서 19절로 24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성전 구조의 보충 설명으로서 42장 12절 다음에 연속되어야 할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성전 북쪽에 있는 떨어진 곳 북편에 세운 대소 두 개의 건물로서 된 제사실 중 하나입니다. 속건제나 속죄제의 희생은 피 흘림이 된 제물들을 가리키고, 소제 제물은 곡식가루나 혹은 떡과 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삶거나 굽는 것은 제사를 필한 후 제사장들이 먹기 위한 것입니다. 제사장들이 이렇게 제물을 먹는 의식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들이 다른 사람을 위하여 드린 제사가 하나님께 열납이 되었고 따라서 완전히 하였다는 선포적 행위가 되는 것입니다. 이로써 성전 안에 측정을 마치고 에스겔은 바깥들로 이끌리어 그 주위의 측정으로서 이 일을 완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크고 작은 일까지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희미하게 지낼 수 없고 매사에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삶, 복된 승리자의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는 누구나 다 동등한 것을 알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차별이 없음을 알고 온전함으로 드려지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속에 그리고 우리 가족들의 생활 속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